안녕하세요. 완도사입니다. 오늘은 7, 8미 전복이 굉장히 저렴한 편입니다. 저희는 전복집이다 보니까 이렇게 다양한 사이즈를 판매하고 있습니다. 명절 때 선물 못하거나 집에서 드실만한 7, 8미 특대 전복을 드셔보시는 거 어떨까요? 두 번째로 큰 거고요. 정말 사이즈 괜찮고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싱싱합니다. 저희는 전복집이다 보니까 전복 사이즈 다양하게 판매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3위 특대 먹갈치 경매를 받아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두 마리에 10만원, 네 마리에 19만원이고요. 마리당 1kg씩 넘는 거요. 두툼한 사이즈의 먹갈치입니다. 안강망배에서 잡은 먹갈치다 보니까 굉장히 싱싱하고 맛이 좋은 먹갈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봄철에는 역시 바지락살이죠. 바지락살을 안 드시고는 이 봄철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. 그만큼 맛있는 바지락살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. 바지락살이랑 곰피 판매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암치홍어 판매하고 있고요. 손질비 별도 해가지고 손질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새조개입니다. 중사이즈하고 대사이즈 나눠서 판매하고 있고요. 국내산 홍어무침도 판매하고 있습니다. 다 재료는 국내산만 들어갔고요. 그 다음에 러시아산 코다리입니다. 아가미가 제거된 거고 한번 반건조된 상태입니다. 엄청 좋습니다.